절대 사귀면 안 되는 한국 여자 특징 열 가지. 서론. 현대 한국 사회에서 연애는 단순한 감정 교류를 넘어 사회적 지위, 경제적 조건, 심리적 안정성 등 복합적 요인에 의해 영향을 받는다. 그러나 일부 여성은 이러한 관계의 균형을 무너뜨리는 행동 특성을 보이며 이는 장기적으로 파국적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 본 논문은 이러한 유형을 열 가지로 분류하고 각 특성의 심리적, 사회적 합의를 분석한다. 본론. 금전 집착형. 경제적 능력을 사랑의 척도로 삼는 유형으로 연애를 투자 대비 수익의 관점에서 접근한다. 선물, 식사, 여행 등 모든 관계 요소를 비용으로 환산하며 상대의 재정 상태를 지속적으로 평가한다. 장기적으로는 감정적 유대보다 물질적 교환이 우선시되어 관계의 진정성이 훼손된다. 남자를 만날 때 돈이 얼마나 있는지, 아파트를 소유하고 있는지, 비싼 차를 끄는지, 돈을 많이 쓸 수 있는지 그런 걸 따지는 여자는 정말 어리석은 사람이라 생각합니다. 에스엔에스 과시형. 관계의 실체보다 외부 노출에 집착하는 유형이다. 연애의 과정을 콘텐츠화하며 좋아요 수를 애정의 척도로 삼는다. 사생활 노출, 비교 심리, 타인 시선 의존이 심화되어 관계의 내면적 신뢰가 붕괴된다. 같이 있으면 에스엔에스 업로드에 너무 신경을 씁니다. 그러다 보면 고가의 음식, 왜 고가냐? 플레이팅이 잘 돼 있다는 거죠. 그런 음식을 원하고 자칫 잘못하면 사생활이 노출될 수도 있습니다. 항상 이런 여자를 만나면 조심하셔야 돼요. 웬만하면 이런 여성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 피해자 코스프레형. 모든 문제의 원인을 타인에게 전가하고 자신을 항상 상처받은 사람으로 포지셔닝한다. 감정 조작을 통해 동정심을 유도하며 상대의 죄책감을 이용해 통제력을 확보한다. 이는 정서적 피로와 관계 불균형을 초래한다. 뭐만 하면 본인이 피해를 본 것처럼 이야기하고 남자에게 사과를 요구합니다. 그러면 남자 입장에서는 죄책감을 갖게 되고 엄청난 정서적 피로감을 느끼게 됩니다. <clears throat> 남탓형. 자신의 실수나 문제를 인정하지 않고 모든 상황을 외부 요인 탓으로 돌린다. 연애 중 발생하는 갈등에서도 네가 그래서 그런 거야 라는 논리를 반복하며 자기 반성 능력이 결여되어 있다. 관계의 성장 가능성을 원천적으로 차단한다. 만남을 지속할수록 문제가 생기면 항상 남자 탓을 합니다. 이런 여자가 결혼을 하면 시댁 탓을 많이 하고 갈등을 유발하죠. 그런데 사람이 고쳐 쓰기 힘들다는 것처럼 수십 년을 살아도 고쳐지지가 않습니다. 그러면은 서로 힘들게 되고 최악의 경우에는 이혼까지 하게 됩니다. 감정 기복형. 감정의 폭이 극단적으로 넓고 사소한 자극에도 분노나 눈물을 보인다. 이러한 불안정성은 상대방의 정서적 에너지를 소모시키며 관계를 불안정하게 만든다. 심리학적으로 경계성 성향의 특징과 유사한 양상을 보인다. 여자가 감정 기복이 심하면 주변 사람들 모두가 피곤합니다.
결혼을 하면 남편, 자녀, 시댁 등등 엄청나게 피곤한 삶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함께 대화하는 것만으로도 굉장한 불안함을 느끼게 됩니다. 여러분, 한두 달 사귀고 결혼하지 마시고요. 최소 일 년, 이 년은 만나보고 결혼하십시오. 왜 그러냐면은 결혼했다가 울으면 요즘 남자들은 재산 반 뺏기고 아이가 클 때까지 양육비를 지불하며 그것 말고도 안 좋은 영향이 많이 생깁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비교 중독형. 타인의 연애, 결혼, 소비 수준과 끊임없이 비교하며 불만을 표출한다. 남친이 나보다 못해라는 인식이 강화될수록 관계 만족도가 급격히 하락한다. 이는 자존감 결핍과 사회적 비교 이론의 부정적 측면이 결합된 형태다. 이러한 여자들은 아무리 잘난 남자를 만나도 계속 비교합니다. 더 잘난 사람, 더 잘난 사람. 나중에 비교하는 사람이 빌 게이츠, 머스크, 주커버그, 이재용, 정의선 막 이런 사람이 돼요. 정말 끝에 끝을 비교합니다. 이런 사람들 특징이 약간 정신적으로 아픈 거기 때문에 이러한 낌새가 보이면은 바로 헤어지시면 됩니다. 통제 욕구형, 상대 행동, 인간관계, 일정까지 세세히 간섭하며 통제하려는 욕구를 보인다. 사랑을 소유로 착각하고 상대의 자율성을 침해한다. 장기적으로는 심리적 질식감과 반발심을 유발한다. 이런 여자들 있잖아요. 남자의 친구들을 못 만나게 하는 사람들이 있고 또는 자신의 부모님과 가족들을 못 만나게 하는 여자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시도 때도 없이 연락하고 일정까지도 다 적어놓고 파악하는 여자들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은 굉장히 정신적으로 아픈 사람이고 이런 여자랑 살게 되면 그 남자는 고통을 받으며 힘들 수도 있습니다. 주의하십시오. 이중 기준형. 자신의 행동에는 관대하지만 상대에게는 엄격한 잣대를 적용한다. 예를 들어 본인의 연락 지연은 바빴다로 정당화하면서 상대 지연은 무관심으로 해석한다. 이러한 불균형은 신뢰 붕괴의 주요 원인이 된다. 이런 사람들은 남녀 불문하고 많죠. 나한텐 한없이 관대해. 자기는 뭘 해도 돼. 그런데 남은 작은 거 하나라도 잘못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은 비난과 비판과 악담과 안 좋은 말을 지속적으로 쏟아내고 뒤에서 욕을 많이 해서 그 남자의 평판까지 깎아버립니다. 최악의 여성 중에 한 명이죠. 심각합니다. 사회적 이미지 집착형. 연애 상대를 자신의 사회적 브랜드로 인식한다. 외모, 직업, 학벌 등 외적 조건을 통해 자신의 사회적 지위를 강화하려 한다. 관계의 본질보다 외부 평가에 집중함으로써 진정한 감정 교류가 불가능해진다. 일단 이런 여자들 특징이 남자가 비싼 차를 끌어야 하고 잘생겨야 하며 키도 커야 하고 돈도 잘 벌고 학벌도 좋아야 합니다. 요즘에 한국에 노처녀들이 많은 이유가 이런 말도 안 되는 드라마에서만 나오는 남자들을 찾고 있기 때문이죠. 감정 소비형. 연애를 감정의 롤러코스터로 인식하며 극적인 사건과 갈등을 통해 관계의 존재감을 확인한다. 평온한 관계를 지루함으로 오해하고 의도적으로 문제를 만들어낸다. 이는 관계의 지속 가능성을 심각하게 훼손한다. 감정 기복이 굉장히 심하고 과도한 밀당을 하며 남자에게 자꾸 시비를 거는 여자들이 있습니다. 이런 여자와 십수년을 산다고 생각하면 과연 같이 살 수 있을까요? 결론! 연애 관계에서의 위험 신호는 단순한 성격 차이를 넘어 개인의 심리적 패턴과 사회 문화적 가치관의 반영이다. 본 논문에서 제시한 열 가지 유형은 단순한 비판이 아니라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기 위한 경계선 설정의 필요성을 강조한다. 진정한 사랑은 상호 존중과 자율성, 그리고 감정의 성숙함 위에서만 가능하다. 여러분, 앞으로는 아무나 만나지 마시고 성숙한 여성을 만나시길 바랍니다. 이상한 여자를 만나면 평생이 지옥이고 고통이고 괴로움일 겁니다. 한 여자를 오래 지켜보고 정말 성숙하고 괜찮다면 그때 함께 하십시오. 여러분은 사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십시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는 더 좋은 이야기로 만나 뵙겠습니다.